오늘 사무엘상 본문에서 우리는 다소 난해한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사무엘상 15장 11절에서 나온 표현이죠. 이 표현은 15장 35절에서도 한 번 더 반복됩니다. 이 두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왕이었던 사울을 왕으로 만드신 것 자체를 후회하셨다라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후회를 합니다. 그것도 매일같이 후회를 하며 살죠. 이것을 더 해볼 걸, 저건 하지 말 걸, 그때 그것은 좀 다르게 해볼 걸 하며 과거에 우리가 잘못한 일들에 대해 많은 후회들을 안고 삽니다. 때론 우리를 너무나 괴롭혀서 고통 가운데 몸부림을 치며 잊으려고 노력해야만 하는 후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한치 앞도 못 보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저기 발품을 팔아 주변에서 아무리 최신 정보를 많이 모아보고 인터넷에서 이런저런 검색을 하며 나의 미래를 위해 그럴듯한 계획을 세워보아도 우리는 우리에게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치 앞도 모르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우리는 후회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이 말입니다. 후회라는 단어가 우리에게는 이런 의미일 텐데 하나님도 후회를 하신다고 기록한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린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후회는 미래를 보지 못해서 온전한 지식과 지혜가 없어서 선과 악 간의 명확한 경계선과 온전한 도덕성이 전혀 없는 인간만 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도 후회를 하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으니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과 전혀 다를 것 없는 존재라고 봐야 하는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주관하시고 인류의 역사뿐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다보지 못하시고 이해하지 못하시고 모르시는 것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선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셨고 지금 하시고 앞으로도 하실 일들의 후회함은 절대 없으십니다. 사무엘상 15장 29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전에 따르면 변개라는 단어의 뜻은 다르게 바꾸어 새롭게, 새롭게 고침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바꾸시는 일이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정하신 일에 변심하셔서 돌이키는 일이 없으시다는 뜻이죠. 자연스럽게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께서는 후회가 없으신 분이신 것이다는 말이 됩니다. 아니 그러면 다른 것도 아니고 같은 사무엘상 15장에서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고 기록한 것을 봤는데 갑자기 또 하나님께서 후회함이 없으시다고 말한다면 성경이 자기 자신을 대조하게 되는 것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질문을 답하려면 우린 먼저 구약 성경이 가장 먼저 히브리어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일을 후회하셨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 단어가 하나님을 상대로 사용된 경우에는 성경에 단 두 경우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 15장에, 그리고 다른 한 번은 창세기 6장 6절에 노아의 때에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셨던 그 경우입니다. 하지만 재미있고 우리를 더 난해하게 만드는 사실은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 15장에서 15장 11절에서 후회라고 번역된 그 히브리어 단어는 창세기 6장 6절 그리고 본문 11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사무엘상 15장 35절, 심지어 한글 성경의 변개라고 번역된 사무엘상 15장 29절에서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는 모두가 다 같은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6장 6절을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사라고 번역해도 말이 되고, 사무엘상 15장 29절에 변개 대신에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후회함이 없으시니라고 번역해도 말은 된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예전 한국의 한국어 성경 번역이나 어떤 최신 영어 성경은 후회, 그리고 영어에서 후회라는 단어를 온전히 담고 있는 regret이라고 이 히브리어 단어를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린 다시 한번 원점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과연 하나님도 인간들과 같이 후회하실까라는 질문이 다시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이 문제를 온전히 이해하려면 우리는 오늘 본문 사무엘상 15장 11절에 한국어로 후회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단어에는 한국말에서 우리가 그대로 쓰는 후회라는 뜻도 포함이 되지만 유감이다, 애통하다, 남에게 연민을 느끼다, 불쌍히 여기다 라는 뜻도 다 포함되어진 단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기록한 히브리어는 고대 언어입니다. 몇 세기의 문학적인 발전 과정을 거쳐 크게 보면 비슷하지만 세세하고 미묘한 의미의 차이가 있는 단어들이 서로 구분되어 있는 현대 언어와는 다르다 이 말입니다. 현대 한국어로는 후회와 유감이다, 애통하다, 남에게 연민을 느끼다, 불쌍히 여기다 등의 단어들은 서로 구분되어 있지만 성경을 기록한 고대 히브리어는 이 모든 감정 상태들을 한 단어로 표현했다는 말이죠. 바로 여기서부터 번역본들의 혼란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많은 연구를 거쳐 이러한 사실을 알아냈기에 이 히브리어 단어가 포함하고 있는 여러 의미들을 구분하여 번역한 성경들을 우리는 오늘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쯤에서 창세기 6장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사무엘상 15장 11절에 후회하라고 번역된 단어가 여기서는 한탄이라고 번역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한탄은 한국어 사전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원통하거나 뉘우치는 일이 있을 때 한숨을 쉬며 탄식함. 여기서 강조되는 의미는 원통과 탄식이죠. 이 번역이 히브리어 원어의 많은 의미들을 최대한 담고 있는 그런 번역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사는 것을 보시고 원통하시고 탄식하시고 안타까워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6절과 사무엘상 15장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말은 바로 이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 죄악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보시고 탄식하시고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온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고 짜증을 내시며 아이고 인간들을 괜히 만들었어 라는 식으로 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이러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의 원리, 그리고 사무엘상 15장 29절에 하나님은 후회와 변개하심이 없으시다는 원리를 가지고 볼 때 사무엘상 15장 12절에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에 하나님께서 그저 단면적인 후회를 하신 것으로 의미를 받아들이기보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음에도 사울이 죄 가운데 사는 것을 탄식하고 안타까워하셨다는 것으로 봐야 한다는 것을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제가 문학적인 비교 연구와 분석을 하여 설득하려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무엘상 15장 29절에서 나와 있듯 하나님은 후회와 변개하심이 없으시다는 사실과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어떻게든 살리시고자 탄식하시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는 우리를 향한 사랑만이 가득하다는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을 설득할 수 있든 아니든 절대 변하지 않을 진실입니다. 이러한 말들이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엔 다소 무책임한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많은 증거와 논리적인 설명을 통해 왜 사무엘상 15장 11절의 후회라는 단어를 탄식과 안타까워함으로 받아들여져야 하는지 풀어야 제 책임을 다하는 것일지도 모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지 내용이 어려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창세기 6장 6절과 사무엘상 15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듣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핵심적인 말씀이 바로 믿음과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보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사무엘상 15장을 보며 끝까지 이것은 성경이 앞뒤가 맞지 않는 인간이 지어낸 대조적인 책이다 라고 주장할 것이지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하는 것으로 아는 사람들은 성경을 기록한 인간의 언어와 표현들을 뛰어넘어서 성경에 담긴 그 깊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그 참된 진리를 찾아 깨닫고 마음속에 받아들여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 제가 충분한 설명을 드리지 않은 것 같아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15장 11절과 창세기 6장 6절은 여러 의미로 서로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서로 깊은 연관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두 구절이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한탄하셨다, 안타까워하셨다라는 내용이 있는 말씀들이고, 이 두 구절 모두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사람들을 명백히 대조하고 있는 그런 구절들이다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6장 6절은 큰 죄악 가운데 사는 인류를 보시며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대조되게 창세기 6장 9절은 노아를 의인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죠. 특히 노아는 아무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땅이 거대한 홍수로 심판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믿고 방주를 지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기만 하니까 노아의 이 믿음과 순종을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운석으로 지구를 심판할 것이니 당장 내일부터 거대한 우주선을 지어라 라고 하신다면 우리 중에 바로 예 하고 아무 걱정 없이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냐는 말입니다. 당시 거대한 방주를 지어본 적이 없는 노아에겐 이 정도로 황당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지만 끝까지 순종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말씀엔 죄악 가운데 있던 사울과 이에 대조되는 사무엘이 등장합니다. 이 두 인물의 대조점은 바로 역시 노아의 때처럼 순종이었습니다. 사울이 처음부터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사울이 왕으로 제비 뽑히기도 전에 사울은 성령 충만하여 예언도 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왕으로 제비 뽑히고 난 직후엔 이전의 사사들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담대히 적진으로 나아가 큰 승리를 거두며 여러 업적들을 남긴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제사장만이 거행할 수 있는 제사의식을 본인이 스스로 해버리질 않나 하나님께서 적진에 있는 모든 생물을 멸하라고 명령하셨는데도 사울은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가축들은 살려두고 사무엘이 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느냐 따졌을 때 하나님께 좋은 곳으로 제사 드리려 했다는 핑계를 대는 죄인으로 나락해버린 것입니다. 반면 사울과 대조되는 인물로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어렸을 때부터 살았고 이 모든 내용을 잘 정리하는 말을 사무엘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23절과 22절과 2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 죄와 같음이라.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무엘의 이 말이 바로 오늘 설교 내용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 어떤 선행보다 낫고 불순종하는 가장 큰 죄악인 우상 숭배만큼 거대한 죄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인물들과 그렇지 못한 인물들이 극명히 대조되고 있는 창세기 6장과 사무엘상 15장 두 곳에서 성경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한탄하셨다, 안타까워하셨다라는 표현이 있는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여기에 명백한 하나님의 진리가 숨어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드러내시고 싶으셨던 진실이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이 두 구절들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이 순종이 왜 진리의 핵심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죄악을 구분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역사를 통해 지금까지도 죄가 정확히 무엇인지 해명하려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사람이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선과 악이 무엇인지 대략 느끼기만 할 뿐 미처 다 말로 설명하지 못하고 한정된 지식으로 선악이 무엇인지 설명하려고 많은 철학적 토론과 여러 종교들을 통해 정의와 윤리라는 기준들을 생각해냄으로써 그리고 현대에 와서는 죄에 대한 법적 정의를 정함으로써 죄가 무엇이며 무엇이 옳고 정의롭고 윤리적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기준을 세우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지만 참된 진리에는 도달하지도 못했다는 말입니다. 참된 선과 악을 명확하게 구분짓는 그 기준의 진리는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마느냐에 있습니다. 신앙인이라면 선과 악의 기준이 무엇인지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왜 선하지 못한 악한 죄인인지 알아야 우리가 구원이 필요한 존재인지를 받아들이게 되며 그래야 예수님을 우리 구원자로 영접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선과 악의 기준을 모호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듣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에 그 진리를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선과 악의 명확한 기준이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라는 것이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 것인가? 물론 인간과 하나님 간의 관계를 핵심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이기에 성경 모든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지만 특히 창세기 2장에서 이 진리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어 아담과 하와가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지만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은 바로 선악과의 열매를 먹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유일한 계명이었습니다만 여기에는 큰 의미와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선악과 그 자체에 특별한 힘이 있어서 먹으면 죄인이 된다는 그런 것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이 선악과가 에덴 동산에 있던 여느 열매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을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계명의 의미가 축소되어 버립니다. 예를 들어 선악과가 독이 들어있는 열매여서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먹었을 때 그 독으로 인해 죽는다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은 온전히 그것을 먹지 말라고 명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여느 열매들과 다를 바가 없는 열매를 특정히 고르셔서 이것만은 먹지 마라고 명하신 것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 자체가 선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임을 분명히 나타내고자 하시는 의도가 있으셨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하신 것과 예를 들어 에덴 동산에 있던 연못 하나를 특정하셔서 여기만은 들어가지 마, 여기에 들어가면 너희는 죽을 거야 라고 명령하시는 것과 같은 목적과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태초 때부터 인류에게 계명을 주신 이유는 명확하게 선과 악을 구분하는 이유도 있지만 또한 명확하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정하여 아담에게 보여주신 목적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계명을 정해주시는 창조자와 그 계명에 순종하는 피조물의 관계인 것임을 우리는 창세기 2장의 일로 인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의 상징이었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일깨워주는 상징이었던 선악과는 에덴 동산의 정중앙에 있었던 것이죠. 아담은 에덴 동산 그 어디를 가든지 그는 하나님의 계명 아래 있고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정확하게 어떤 것이었는지를 에덴 동산 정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통해 항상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절대적인 선과 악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마느냐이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절대적인 창조주와 순종하는 피조물임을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첫 장부터 명확하게 나타내셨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 어떤 제사보다 나은 것이고 불순종은 우상 숭배와 같은 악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순종과 관련이 있는 창세기 6장의 내용과 사무엘상 15장 말씀에서 난해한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한탄하셨다, 안타까워하셨다라는 표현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과 사울의 불순종의 죄가 가장 악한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한탄하셨다, 안타까워하셨다라는 표현이 적절하게 쓰인 것이다 라는 차원도 있지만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볼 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차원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는 태도를 가진다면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라는 다소 인간적인 표현이 쓰인 것을 봐도 인간의 언어를 넘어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서 그 구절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려는 말씀에 귀 기울여 온전히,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순종은 사랑이 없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아니, 사랑이 없는 순종은 기계적인 복종이 되어버릴 뿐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길 의도하셨습니다. 순종과 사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며 각자가 있어야 서로 존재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작년 11월까지 저와 같이 신대원에서 공부하던 동기가 한 명 있었습니다. 제가 과거형으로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동기는 작년 11월에 초록불에 횡단보도를 건너다 신호 위반을 한 음주운전자에게 치여 소천했기 때문입니다. 그 동기가 그렇게 되기 전 저에게 마지막으로 물어본 질문은 왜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의 악에 의해 고통받는지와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 일들을 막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일까였습니다.
참 가슴 아프면서도 아이러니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질문을 가지고 토론을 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질문과 같은 일로 음주운전자에게 그렇게 젊은 나이에 천국에 갔기 때문이죠. 그런 질문을 한 동기에게 전 저명한 신앙적 변증자이신 라비 자카라이아스 목사님의 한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 영상은 한 사람이 라비 목사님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독일 나치 군인들이 유대인들을 세워 총살할 때 총알을 막지 않으시거나 총을 고장내지 않으셔서 유대인들의 학살을 막지 않으셨을까 였습니다. 그런 질문에 라비 목사님은 한 일화를 듭니다. 옛날 한 마을에서 한 남자는 말을 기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말이 울타리를 넘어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이웃이 그 남자에게 와서 하는 말이 당신 말이 도망가다니 참 운이 안 좋으시군요 라고 했더랍니다. 그런데 다음날 그 도망간 말이 다른 야생마 20마리를 이끌고 남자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웃이 남자에게 참 운이 좋으시군요. 한순간 재산이 20배나 늘으시다니요 라고 했더랍니다. 그 다음날 남자의 아들이 야생마들을 길들이려다 그 야생마들에게 치여 다리가 부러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여김없이 그 이웃이 남자에게 와서 아들의 다리가 부러지더니 참 운이 좋지 않으시군요 라고 말했답니다. 근데 다음날 나라의 군인들이 마을에 찾아와 마을의 젊은 남자들을 징병하려 하는데 다리가 부러진 남자의 아들을 보고는 징병하지 않고 그냥 가버리다랍니다. 다시 그 이웃이 남자에게 찾아와 하는 말이 아들이 부러진 다리 때문에 징병되지 않다니 참 운이 좋으시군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짧은 일화에 인간이 한치 앞날을 보지 못하는 일을 잘 부각되는 것을 강조하고는 라비 목사님은 그 질문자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셨나요? 라고 지금 물어보기보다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가서 결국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인간의 불순종이 불러일으키는 악한 일들이 있지만 그런 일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위해 역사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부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보지 않겠냐고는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절대적인 지혜로 우리 삶을 최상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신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신 일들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실수도 없으시고 후회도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으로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됩니다. 우리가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한탄과 안타까움을 자아내게 하지 마시고 온전히 노아와 사무엘처럼 사랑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되어서 한치 앞날을 보지 못하는 삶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이끌림 받는 은혜의 삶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